심리스 브라와 팬티 왜 몇 번 입지도 않았는데 떨어지거나 늘어날까요? 많은 분들이 번거롭게 손세탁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금방 떨어지거나 늘어나서 속상한 일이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건 정확한 기준 없이 세탁을 했던 습관으로 인해서 속옷이 빨리 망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 여성분들이 자주 쓰는 이거 하나만 써도 심리스 수명은 반으로 줄게 되는데요. 거기다가 심리스는 손세탁이 아니라 세탁기를 사용해도 괜찮아요. 오히려 잘못된 손세탁 방법이 세탁기보다 못한 세탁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대부분 여성분들이 잘 모르는 심리스 브라와 팬티 오래 입는 세탁 방법에 대해 정확한 기준으로 알려드릴게요. 첫번째, 표백제는 물론 섬유유연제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특히 섬유유연제는 대부분 여성분들이 세탁할 때 사용하시는데 이 섬유유연제 성분이 심리스 원단의 탄성사 복원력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심리스 봉제 부분을 빨리 떨어지게 만들어 버려요. 심리스는 중성세제 소량이면 충분합니다. 두번째, 브라랑 팬티 모두 세탁망이 필수예요. 브라는 후크를 꼭 잠그고 패드는 분리해서 따로 세탁망에 넣어주셔서 돌려주세요. 팬티는 브라와 별개로 다른 세탁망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한 망에 몰아넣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세번째, 물은 무조건 찬물을 추천해요. 심리스 원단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도 누적되면 서서히 죽습니다. 세탁기는 울코스나 란제리 코스, 탈수는 약하게 해주세요. 만약 손세탁을 하신다면 찬물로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막 비비지 말고 조물조물 삼십 초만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건조기는 절대 금지. 뜨거운 바람은 심리스에겐 바로 사용 선고예요. 그늘에서 자연 건조해 주시고요. 브라는 컵 모양이 있다면 손으로 잡아서 형태를 먼저 잡아준 다음 말려주세요. 정리하자면 사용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섬유유연제, 표백제, 따뜻하거나 뜨거운 물, 건조기를 사용하지 말아야 하고 사용해야 하는 건 중성세제, 세탁망, 찬물, 그늘 건조해 주시면 됩니다. 심리스는 원래 몇 번 입고 버리는 속옷이 아니라 관리만 제대로 하면 훨씬 오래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매일 자주 입는 게 속옷이다 보니까 위생상 팬티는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브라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주기로 속옷을 바꿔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속옷에 대한 꿀팁과 다양한 속옷 지식을 원하신다면 속옷요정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